창원시에서는 24년도 농촌 활성화 프로그램 성과 공유회를 개최합니다. 이번 행사는 지난 한 해 동안 농촌 지역에서 이루어진 다양한 프로그램들의 성과를 공유하고 함께 성장하는 자리로 기대됩니다. 공연 프로그램으로 진전면에서 고고장구, 라인댄스 공연과 진전중학교 학생들의 사물놀이 공연이 있습니다. 동읍에서 동화구연 공연과 현동에서 줌바댄스 공연, 예은예술단에서 민요 공연이 펼쳐진답니다. 체험부스로는 진전면민대학에서 우회이어보 활용, 공예품과 천연염색 바느질 작품과 가드닝 작품이 전시됩니다. 대산면민대학에서 테라리움 작품을 전시하고 지역 인적자원 육성으로 작은 집 짓기 성과품과 농촌다움 기록화 성과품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서예교실과 캘리그라피 작품이 전시되고 서예교실과 캘리그라피 수강생들의 가운쓰기 체험이 있답니다. 새로운 도전과 성공을 향한 열정이 가득한 농촌 활성화 프로그램 성과 공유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함께 자라고 발전하는 농촌의 모습을 만날 수 있는 이 특별한 자리를 놓치지 마세요. 함께 하시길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